안녕하세요 오늘도 주님께서 우리에게 허락하신 참 좋은 한 날입니다 한날 주셨고 우리가 주님의 말씀을 열게도 하셨으니 주님 말씀이 우리를 인도하고 은혜로 충만케 채우는 귀한 한날 되기를 축복합니다 아, 기도하며 시작합니다 사랑과 은혜가 많으신 아버지 하나님 이 땅에 살면서 주님을 알고 따르게 하신 은혜 감사합니다 주님의 구원의 소망과 주님이 동행하시는 능력으로 살게 하심을 감사합니다. 오늘 제 수요일입니다. 우리 자신을 돌아보게 하셨으니 우리 자신이 하나님 앞에 겸손하게 우리의 부족함을 고백하며 우리의 연약함을 돌이키며 주님을 향하는 마음으로 가득 차게 하여 주옵소서. 주님의 말씀이 우리의 연약함과 부족함과 고통과 두려움을 끊는 시간이 되게 하여 주옵소서. 사순절 기간을 시작하며. 주님께 집중하고 주님이 주신 소망과 능력으로 말미암아 모든 것을 넉넉히 이고 남는 귀한 은혜의 계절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오늘 사순절 우리 공동체로 성경 읽는 세 번째 날입니다. 민수기 9장에서 12장까지의 말씀 함께 보겠습니다. 민숙이 이제까지 읽어온 부분 가장 기억나는 거, 예, 숫자를 세웠다는 거, 백성들의 숫자를 세우고 이름도 쭉 어, 써보았습니다. 아, 준비를 했습니다. 이제 출발합니다. 이 9장에서 12장까지 우리 집중해서 한번 이 살펴보기 도움되는 질문 가지고 시작하기를 원합니다. 이 부정한 사람들, 주검을 어, 만져서 부정한 사람들도 지켜야 되는 명절은 무엇이 있었습니까? 외국인들도 똑같이 지켜야 되는, 같이 거주하는 외국인들 지켜지는 명절은 모모절이었을까요? 그 다음에 행군할 때, 우리 행군하면 같이 머물렀던, 정막과 같이 머물렀던 표징이 있었습니다. 무엇이 같이 머물렀고, 무엇이 출발할 때는 일어났고, 밤에는 불처럼 보였을까요? 아, 모세가 같이 가자고 붙잡은 어른이 있습니다. 아, 우리끼리 가기에는 힘드니까 길을 잘하는 당신이 같이 가주세요. 그분이 누구였을까요? 그리고 말 끝으로 이스라엘 백성이 불평을 했습니다. 어, 뭐가 먹고 싶어요?라고 했더니 하나님께서 무엇을 보내 주셨을까요? 오늘 요몇 가지 질문 가지고 천천히 성경을 듣기도 하고 읽기도 하는 귀한 은혜의 시간 되기를 원합니다. 성경 보고 저는 다시 돌아오겠습니다. 민숙이 9장. 이스라엘 자손이 이집트 땅에서 나온 이듬의 첫째 달에 주님께서 신의 광야에서 모세에게 말씀하셨다. 이스라엘 자손은 정해진 때에 6월절을 지켜야 한다. 그 정해진 때곧 이달 14일 해걸음에 모든 윤례와 규례에 따라서 6월절을 지켜야 한다. 모세는 이스라엘 자손에게 6월절을 지키라고 말하였다. 그래서 정월 곧 그달 14일 해걸음에 주님께서 신의 광야에서 모세를 지켜 명하신 대로 모든 이스라엘 자손이 따랐다. 그런데 주검의 몸이 다 부정을 타서 그날 6월절을 지킬 희생 제물을 바칠 수 없는 사람이 생겼다. 그날 그들이 모세와 아론 앞으로 나와서 모세에게 물었다. 우리가 비록 주검 때문에 부정을 타긴 했지만 그렇다고 해도 지정된 때에 이스라엘 자손이 주님께 제물을 바치는데 우리만 못 바칠 까닭이 어디에 있습니까? 모세가 그들에게 대답하였다. 기다리시오. 주님께서 당신들에게 어떻게 지시를 내리실지 들어봐야겠소. 주님께서 모세에게 말씀하셨다. 너는 이스라엘 자손에게 다음과 같이 일러라. 너희들이나 너희 자손들은 죽음을 만져 더럽게 되었을 때나 먼 길을 떠나 있을 때나 모두 주 앞에 6월절을 지켜야 한다. 그러한 사람들은 다음 달 14일 해걸음에 6월절 예식을 행하면서 누룩을 넣지 않고 만든 빵과 쓴 나물과 함께 6월절 양을 먹도록 하여라. 다음 날 아침까지는 아무것도 남겨서는 안 되며 희생재물의 뼈를 부러뜨려서도 안 된다. 6월절의 모든 율례대로 그렇게 그들은 6월절을 지켜야 한다. 그러나 정결한 사람이나 길을 떠나지 않은 사람이 6월절을 지키지 않으면 그 사람은 자기 백성에게서 끊어질 것이다. 나 주에게 바치는 제물을 정해진 때에 가져오지 않았기 때문이다. 그는 자기의 잘못에 대해 벌을 받아야만 한다. 너희들과 함께 살고 있는 외국인이 나 주에게 6월절을 지키고자 할 때에도 그는 6월절의 율례와 규례를 따라야 한다. 그 땅에 몸붙여 사는 외국인에게나 그 땅에서 난 본토인에게나 같은 윤례가 적용되어야 한다. 성막을 세우던 날 구름이 성막 곧 증거계가 보관된 성막을 덮었다. 저녁에는 성막 위에 구름이 불처럼 보였으며 아침까지 그렇게 계속되었다. 그것은늘 그러하였다. 구름이 성막을 덮고 있었으며 밤에는 그 구름이 불처럼 보였다. 구름이 성막 위로 거쳐 올라갈 때면 이스라엘 자손은 그것을 보고 난 다음에 길을 떠났고 구름이 내려와 머물면 이스라엘 자손은 바로 그 자리에 진을 쳤다. 이스라엘 자손은 이렇게 주님의 지시에 따라 길을 떠났고 또한 주님의 지시에 따라 진을 쳤다. 구름이 성마귀에 머물러 있는 날 동안에는 진에 머물렀다. 그 구름이 성마귀에 여러 날 동안 오래 머물면 이스라엘 자손은 주님의 명을 지켜 길을 떠나지 않았다. 구름이 성마귀에 며칠만 머무를 때도 있었다. 그때에는 그때대로 주님의 지시에 따라서 진을 치고 또 주님의 지시에 따라 길을 떠나곤 하였다. 구름이 저녁부터 아침까지만 머물러 있을 때도 있었다. 그럴 때에는 아침이 되어 구름이 거쳐 올라가면 그들은 길을 떠났다. 낮이든지 밤이든지 구름만 거쳐 올라가면 그들은 길을 떠났다. 때로는 이틀이나 한 달이나 또는 몇 달씩 계속하여 구름이 성막 위에 머물러 있으면 이스라엘 자손은 그곳에 진을 친채 길을 떠나지 않았다. 그들은 구름이 거쳐 올라가야만 길을 떠났다. 이렇게 그들은 주님의 지시에 따라 진을 쳤고 주님의 지시에 따라 길을 떠났다. 그들은 주님께서 모세를 시켜 분부하신 대로 주님의 명령을 지켰다 민수기의 십장 주님께서 모세에게 말씀하셨다 너는 은나팔 두 개를 만들 때 은을 두드려서 만들어라 그것들은 네가 회중을 불러 모을 때와 진을 출발시킬 때 필요한 것들이다 두 개를 한꺼번에 길게 불면 모든 회중이 회막 어귀에 모여 너에게로 나올 것이다 그러나 하나만 길게 불면 지휘관들 곧 이스라엘의 천부장들만이 너에게로 나올 것이다 그러나 나팔을 짧게 급히 불면, 동쪽에 진을 친 부대들이 진을 뜬다. 두 번째로 짧게 불면, 남쪽에 진을 친 부대들이 진을 뜬다. 진을 뜰 때에는 나팔을 이렇게 짧게 불어라. 총회를 소집할 때에는 나팔을 길게 불어야 한다. 짧게 불어서는 안 된다. 나팔은 아론의 혈통을 이어받은 제사장들만이 볼수 있다. 이것은 너희가 대대로 길이지 길 윤례이다. 너희의 땅에서 너희를 공격해온 침략자들을 대항하여 전쟁에 나설 때에는 나팔을 짧게 급히 풀어라. 그러면 주 너희의 하나님이 너희를 기억하고 너희 원수들에게서 너희를 구해줄 것이다. 너희들이 즐기는 경축일과 너희들이 정기적으로 모이는 날과 매달 초하루에는 너희가 번제물과 화목제물을 바치며 나팔을 풀어라. 그러면 너희 주 하나님이 너희를 기억할 것이다. 내가 주 너희의 하나님이다. 제 2년 둘째 달 그달 20일에 중거계가 보관된 그 성막에서 비로소 구름이 거쳤다. 이스라엘 자손은 신의 광야를 떠나서 구름이 바란 광야에 머물 때까지 여러 곳을 거쳐 행군을 계속하였다. 이것은 주님께서 모세를 시켜 지시하신 명령을 따라서 한첫 번째 행군이었다. 맨 앞에는 유다 자손이 진의 부대기를 앞세우고 부대별로 정렬하여 출발하였다. 유다 부대는 안미나답의 아들 나손이 이끌었고, 뒤이어 따라 나선 이사갈 자손 집합 부대는 수아래 아들 느다엘이 이끌었고, 그 다음에 나선 스블론 자손 집합 부대는 헬론의 아들 엘리압이 끌었다. 뒤따라 성막 운반을 맡은 게루손 자손과 무라리 자손이 성막을 걷어가지고 출발하였다. 다음으로는 루벤 자손이 진의 부대기를 앞세우고 부대별로 정렬하여 출발하였다. 루벤 부대는 스테오의 아들 엘리술이 이끌었고 뒤이어 따라 나선 시무원 자손 집합 부대는 수리사때의 아들 슬루미엘이 이끌었고 그 다음에 나선 갓 자손 집합 부대는 루엘의 아들 엘리아셉이 끌었다. 뒤따라 고앗 자손들이 성막 기구들을 메고 출발하였다. 게루손 자손과 무라리 자손은 고앗 자손들이 도착하기 전에 성막을 세워야만 했다. 그 다음으로는 에브라임 자손이 진의 부대기를 앞세우고 부대별로 정렬하여 출발하였다. 에브라임 부대는 암미옷의 아들 엘리 사마가 이끌었고, 뒤에 따라 나선 문하세 자손 집화 부대는 부다술의 아들 가말리엘이 이끌었고, 그 다음에 나선 베냐민 자손 집화 부대는 기두원의 아들 아비단이 이끌었다. 맨 마지막으로는 단 자손이 진의 부대기를 앞세우고 앞선 모든 부대의 후방 경계를 맡은 부대들이 부대별로 정렬하여 출발하였다. 단 부대는 암미사 때의 아들 아히에셀이 이끌었고 뒤에 따라 나선 아셀 자손 집화 부대는 오그란의 아들 바기엘이 이끌었고 그 다음에 나선 납달리 자손 집화 부대는 에난의 아들 아이라가 이끌었다. 이것은 이스라엘 자손이 부대별로 정렬하여 행군할 때의 행군 순서이다. 모세가 미디안 사람 루엘의 아들 호바에게 청하였다. 그는 모세의 장인이었다. 우리는 이제 주님께서 우리에게 주시겠다고 약속하신 곳으로 떠납니다. 장인께서도 우리와 같이 길을 떠나 주시기 바랍니다. 주님께서 이스라엘에게 잘 해주시겠다고 약속하셨으니, 우리가 장인 어른을 잘 대접해드리겠습니다. 호밥이 모세에게 말하였다. 나는 가지 못하네. 나는 내 고향, 내 친척에게로 가야 하네. 모세가 다시 간청하였다. 제발 우리만 버려두지 마십시오. 우리가 광야 어디에 진을 쳐야 할지 장인 어른만큼 아는 사람이 없습니다. 그러니 장인께서는 우리의 길 안내자가 되어주셔야 합니다. 우리와 함께 가시기만 한다면 주님께서 우리에게 주시는 좋은 것은 무엇이든지 장인 어른께 나누어 드리겠습니다. 그들은 주님의 산을 떠나 사흘길을 갔다. 주님의 언약계를 앞세우고 사흘길을 가면서 쉴 곳을 찾았다. 낮이 되어 그들이 진을 떠날 때면 주님의 구름이 그들 위를 덮어 주었다. 괴가 떠날 때에 모세가 외쳤다. 주님, 일어나십시오. 주님의 원수들을 흩어십시오 주님을 미워하는 자들을 주님 앞에서 쫓으십시오. 괴가 실 때에도 모세가 외쳤다. 주님, 수천만 이스라엘 사람에게로 돌아오십시오. 민숙이 11장. 주님께서 들으시는 앞에서 백성들이 심하게 불평을 하였다. 주님께서 듣고 진노하시어 그들 가운데 불을 놓아 진 언저리를 잘라 버리셨다. 백성이 모세에게 부르짖었다. 모세가 주님께 기도드리니 불이 꺼졌다. 그래서 사람들은 그곳 이름을 다베라라고 불렀다. 주님의 불이 그들 가운데서 타올랐기 때문이다. 이스라엘 자손 가운데 섞여 살던 무리들이 먹을 것 때문에 탐욕을 품으니 이스라엘 자손들도 또다시 울며 불평하였다. 누가 우리에게 고기를 먹여줄까? 이집트에서 생선을 공짜로 먹던 것이 기억이 생생한데 그밖에도 오이와 수박과 부추와 파와 마늘이 눈에 선한데 이제 우리 눈에 보이는 것이라고는 이 만나밖에 없으니 입만마저 떨어졌다. 만나의 모양은 까시와 같고 그 빛깔은 부돌라와 같았다. 백성이 돌아다니면서 그것을 거두어다가 맷돌에 갈거나 절구에 찢고 냄비에 구워 과자를 만들었다. 그 맛은 기름에 반죽하여 만든 과자 맛과 같았다. 밤이 되어 진의 이슬이 낼 때면 만나도 그 위에 내리곤 하였다. 모세는 백성이 각 가족별로 제각기 자기 장막 어귀에서 우는 소리를 들었다. 주님께서 이 일로 대단히 노하셨고 모세는 그 앞에서 걱정이 태산 같았다. 모세가 주님께 여쭈었다. 어찌하여 주님께서는 주님의 종을 이렇게도 괴롭게 하십니까? 어찌하여 저를 주님의 눈 밖에 벗어나게 하시어 이 모든 백성을 저에게 짊어지우십니까? 이 모든 백성을 제가 백이라도 했습니까? 제가 그들을 낳기라도 했습니까? 어찌하여 저더러 주님께서 그들의 조상에게 맹세하신 땅으로 마치 유모가 전먹이를 품듯이 그들을 품에 품고 가라고 하십니까? 백성은 저를 보고 울면서 우리가 먹을 수 있는 고기를 달라 하고 외치는데 이 모든 백성에게 줄 고기를 제가 어디서 구할 수 있습니까? 저 혼자서는 도저히 이 모든 백성을 짊어질 수 없습니다. 저에게는 너무 무겁습니다. 주님께서 저에게 정말로 이렇게 하셔야 하겠다면 그리고 제가 주님의 눈밖에 나지 않았다면 제발 저를 죽이셔서 제가 이 곤경을 당하지 않게 해주십시오. 주님께서 모세에게 대답하셨다. 이스라엘 장로들 가운데서 네가 백성의 장로들 또는 그 지도자라고 알고 있는 사람들 이름명을 나에게로 불러오느라. 너는 그들을 데리고 회막으로 가서 그들과 함께 서라. 내가 내려가 거기에서 너와 말하겠다. 그리고 너에게 내려준 영을 그들에게도 나누어 주어서 백성 돌보는 짐을 그들이 너와 함께 지게 하겠다. 그러면 너 혼자서 애쓰지 않아도 될 것이다. 너는 또 백성에게 이렇게 말하여라. 내일을 맞이하여야 하니 너희는 스스로를 거룩하게 하여라. 너희가 고기를 먹게 될 것이다. 누가 우리에게 고기를 먹이려나 이집트에서는 우리가 참 좋았었는데 하고 울며 한 말이 나주에게 들렸다. 이제 나주가 너희에게 고기를 줄 터이니 너희가 먹게 될 것이다. 하루만 먹고 그 재지는 아니할 것이다. 이틀만도 아니고 닷새만도 아니고 열흘만도 아니고 스무 날 동안 만도 아니다. 한달 내내 냄새만 맡아도 먹기 싫을 때까지 줄곧 그것을 먹게 될 것이다. 너희가 너희 가운데 있는 나주를 거절하고 내 앞에서 울면서 우리가 왜 이집트를 떠났던가 하고 후회하였기 때문이다. 모세가 되물었다. 저를 둘러싸고 있는 백성의 보행자가 60만 명입니다. 그런데 주님께서는 그들에게 내가 고기를 주어한달 내내 먹겠다 하고 말씀하시나 그들을 먹이려고 양떼와 소떼를 잡은 들 그들이 만족해 하겠습니까? 바다에 있는 고기를 모두 잡은 들 그들이 만족해 하겠습니까? 주님께서 모세에게 대답하셨다. 나의 손이 짧아지기라도 하였느냐? 이제 너는 내가 말한 것이 너에게 사실로 이루어지는지 그렇지 아니한지를 볼 것이다. 모세가 나가서 주님께서 하신 말씀을 백성에게 전달하였다. 그는 백성의 장로들 가운데서 이름명을 불러모아 그들을 장막에 둘러세웠다. 그때 주님께서 구름에 휩싸여 내려오셔서 모세와 더불어 말씀하시고 모세에게 내린 영을 장로들 이름명에게 내리셨다. 그 영이 그들 위에 내려와 머물자 그들이 예언하였다. 이것은 처음이자 마지막이다. 그들은 다시는 예언하지 않았다. 그런데 두 남자가 진 안에 남아있었다. 하나의 이름은 엘닷이고 다른 하나의 이름은 메닷이었다. 그들은 명단에 올라있던 이들이지만 장막으로 가지 않았다. 그런데 영이 그들 위로 내려와 머물자 그들도 진에서 예언하였다. 한 소년이 모세에게 달려와서 엘닷과 메닷이 진에서 예언하였다고 알렸다. 그러자 젊었을 때부터 모세를 곁에서 모셔온 눈의 아들 여호수아가 나서서 모세에게 말하였다. 어른께서는 이 일을 말리셔야 합니다. 그러자 모세가 그에게 말하였다. 네가 나를 두고 질투하느냐. 나는 오히려 주님께서 주님의 백성 모두에게 그의 영을 주셔서 그들 모두가 예언자가 되었으면 좋겠다. 모세와 이스라엘 장로들은 함께 진으로 돌아왔다. 주님께서 바람을 일으키셨다. 주님께서 바다 쪽에서 매출하기를 몰아 진을 빙 둘러 이쪽으로 하루 길될 만한 지역에 떨어뜨리시오. 땅 위로 두 자쯤 쌓이게 하셨다. 백성들이 일어나 바로 그날 온종일 그리고 밤새도록 그리고 그 이튿날도 온종일 매출하기를 모았는데 적게 모은 사람도 열호멜은 모았다. 그들은 그것들을 진 주변에 널어놓았다. 고기가 아직 그들의 이 사이에서 씹히기도 전에 주님께서 백성에게 크게 진노하셨다. 주님께서는 백성을 극심한 재앙으로 주셨다. 바로 그곳을 사람들은 기브롯 핫다와라 불렀다. 탐욕에 사로잡힌 백성을 거기에 묻었기 때문이다. 백성은 기브롯 핫다와와를 떠나 하세롯으로 행군하였다. 그들은 하세롯에서 멈추었다. 민숙이 12장. 모세가 구스 여인을 데리고 왔는데, 미리암과 아론은 모세가 그 구스 여인을 아내로 맞았다고 해서 모세를 비방하였다. 주님께서 모세와만 말씀하셨느냐? 우리와도 말씀하시지 않았느냐? 그들이 이렇게 말하는 것을 주님께서 들으셨다. 모세로 말하자면 땅 위에 사는 모든 사람 가운데서 가장 겸손한 사람이다. 주님께서는 모세와 아론과 미리암을 당장 부르셨다. 너희 셋은 회막으로 나오너라. 세 사람이 그리로 나갔다. 주님께서 구름 기둥 가운데로 내려오시어 장막 어귀에 서시고 아론과 미리암을 부르셨다. 그두 사람이 나가서자 말씀하셨다. 너희는 나의 말을 들어라. 너희 가운데 예언자가 있으면 나 주가 환상으로 그에게 알리고 그에게 꿈으로 말해 줄 것이다. 나의 종 모세는 다르다. 그는 나의 온 집을 충성스럽게 맡고 있다. 그와는 내가 얼굴을 마주 바라보고 말한다. 명백하게 말하고 모호하게 말하지 않는다. 그는 나 주의 모습까지 볼수 있다. 그런데 너희는 어찌하여 두려움도 없이 나의 종 모세를 비방하느냐. 주님께서 그들에게 진노하시고 떠나가셨다. 구름이 장막 위에서 거치고 나니, 아, 미리암이 악성피부병에 걸려서 눈처럼 하얗게 되어 있는 것이 아닌가. 아론이 미리암에게로 다가갔다. 살펴보니 그 여인은 악성 피부병에 걸린 것이었다. 아론이 모세에게 말하였다. 참으로 애석합니다. 우리들이 어리석었던 죄와 우리가 저지른 죄를 부디 우리에게 벌하지 마십시오. 미리암을 모태에서 나올 때 살이 반이나 썩은 채 죽어 나온 아이처럼 저렇게 두지는 마십시오. 모세가 주님께 부르짖어 아뢰었다. 하나님, 비옵니다. 제발 미리암을 고쳐 주십시오. 주님께서 모세에게 말씀하셨다. 미리암의 얼굴에 그의 아버지가 침을 뱉었어도 그가 이래 동안은 부끄러워하지 않겠느냐. 그러니 그를 이래 동안 진 밖에 가두었다가 그 뒤에 돌아오게 하여라. 그래서 미리암은 이래 동안 진 밖에 갇혀 있었다. 백성은 미리암이 돌아올 때까지 행군을 하지 않았다. 그가 돌아온 뒤에 백성은 하세로 새서 떠나 바란 광야에 이르러 진을 쳤다. 아, 오늘 성경, 어, 은혜롭게 읽으셨습니까? 가장 행복한 순간이 여기서 나옵니다. 이스라엘 역사에서 가장 행복한 순간. 그것은, 어, 뭐가 채워진 때도 아니었고요. 왕국이 이루어진 때도 아니었고요. 젖과 꿀이 흐르는 가난한 땅에 정착해서도 아니었습니다. 그것은 광야에서였습니다. 할 일이 많은 때였고, 갈 길도 많은 때였고, 어디로 갈지도 모르는 그런 때였습니다. 그런데 행복한 것은 주님이 함께 하셨다는 겁니다. 때로는 구름으로, 때로는 인도자로. 주님이 머물면 거기 머물고, 주님이 움직이면, 인도하시면 거기 따라가는 겁니다. 주님이 구름으로 머물러서 움직이지 않으면 몇 날이고, 한 달이고, 그 자리에 머무르고, 주님이 재촉하시면, 인도하시면, 부지런히 길을 가야 했던 것. 그래서 이스라엘 백성의 기도는 갈 곳을 인도하여 주세요. 아, 좀 힘드니까 쉴 곳을 좀 마련해 주세요. 원수들이 공격해옵니다. 주님, 함께 싸워주세요. 그리고 어디로 가는지 하나님이 우리 주님이 되어주세요. 이스라엘 역사에 있어서 가장 귀하고 행복한 순간이 아니었을까요? 너무 바쁩니까? 너무 할 일이 많습니까? 아, 그리고 너무 복잡한 일들이 우리들을 기다리고 있습니까? 그런데 진짜 복된 일은 우리가 주님 인도하여 주세요. 주님 머무르시면 나도 머무르고 주님 서두르시면 나도 서두르고 쉴 곳을 마련해 주세요 원수와 함께 싸워주세요 그리고 주님이 내 네, 주님이 되어주세요라는 고백을 하고 그 길을 따라가는 그것이 우리의 믿음이고 우리의 삶 행복하고 복된 삶 아니겠습니까 길을 찾고 계십니까 주님이 쉴 곳을 주고 계십니까 주님이 함께 싸우고 계십니까 혹시 우리가 기대하지 않고 찾지 않고 매달리지 않아서는 아닌가요? 우리 이스라엘 백성처럼 광야를 걷는 행복이 저와 여러분의 행복이 되기를 주님으로 축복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주님 광야를 벤, 걷는 이스라엘 백성처럼 오늘도 우리가 걸어야 합니다 쉴 곳을 마련해 주시고 우리를 인도해 주시옵소서 우리에게 힘을 도와주셔서 싸우게 하여 주시고 우리의 주님이 되어 주시옵소서. 그리고 우리의 인도하시는 주님을 찾는 믿음이 내 믿음 되게 하시고, 주님의 인도하심에 순종하는 겸손이 내 겸손이 되게 하시고, 주님 부르시면 일어서고 앉는 주님을 따라 사는 그리스도인 제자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아, 우리 말씀 묵상. 함께 할수 있어서 감사했습니다. 내일도 우리 민숙이 읽기 이어지겠습니다. 은혜로운 날 되시기를 축복합니다.